유준아, 더워? 우리 유준이 지금 땀 삐질삐질 난다. 땀 삐질삐질 나. 이제 배 타고 섬에 갈 거야.
엄마 안녕. 안녕.
아, 이야. 아, 재밌었니? 마나가하섬 가는 배 탔습니다.
마나가섬 이거 어디야?
저희가 탄 배는 이런 모습이에요. 명준 smile. 명준 smile. 유준.
유준아, 아빠가 좋네?
정유.
애기야. 아빠 어딨어?
정유. 오늘의 날씨는 좋은 편. 이제 출발합니다. 유준아, 더워? 우리 유준이 지금 땀 삐질삐질 난다. 땀 삐질삐질 나. 유준, 이제 배 타고 섬에 갈 거야. 아유, 우리 귀여운 형제들이 <clears throat> 둘 다 밖을 구경하고 있네. 까치발 들었어? 유준이 까치발 들었어. 아, 귀여워라. 보기 좋은데.
뽀뽀해봐, 뽀뽀.
아, 귀여워. 아, 마나가하섬 상류.
좋아하겠습니다.
Go go go.
머리 조심하세요.
아, 네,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환경세 내고 가세요.
아, 환경세 내주세요.
인당 10불. Yes.
Only three you pay, baby no.
아, 예. Thank you. 자, 마나가와 섬에 들어갑니다. 벌써부터 많은 사람들이 마나가와 비치에서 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저희 마나가 나왔습니다. 야, 오늘 날씨 너무 좋고요. 유진이 여기 보세요. 우리 가족 마나가 온 거. 자, 브이브이 유진아, 브이브이 브이브이. 엄마 안녕해, 유진아. 엄마 안녕. 안녕. 유아, 모래가 어때? 우와, 모래가 엄청 하얗지. 우와. 유준아, 절로 걸어가 보자. 정명주, 뭐가 보여? 쭉쭉쭉쭉 멀리 가보자.
대박. 상어, 상어. <clears throat> 야, 너 방금 상어 봤어, 상어. 아, 이야. 아. 유야. 우리 유도 언제 아빠랑 엄마랑 같이 스노클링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응? 이렇게 튜브만 타고 있어서 좀 안타깝네. 야, 너 뭐하냐? 엄마 힘들게. 유준, 정류. 유야, 어땠어 오늘? 재밌었니? 응? 너랑 같이 스노클링 하면 더 재밌을 텐데. 그지 유야? 그지? 근데 유야, 배경이 너무 예쁘다. 응?
물이 엄청 짜.
눈이 너무 따가워.
따가워.
응.
유준아.
지쳤어.
귀엽다.
지쳤어, 지쳤어.
스노클링도
그러니까 빡세게 하니까 힘드네.
쉬운 게 아니야.
이제
좀 쉬자.
쉬자. 쉬었다가 가자. 이제 나갈 때 됐다. 안녕. 안녕 마나가하섬. 아이고 힘들게 놀았다, 힘들게. 우리 유준이는 잠도 못 자가지고 지금 정신 나갔네, 정신 나갔고. 힘들다, 힘들어. 지쳤다 엄마님.
다리가 저려. 계속 물속에서 이렇게 했더니 다리가 저려.
그러니까.
이게 수영이 체력 소모가 엄청난 것 같아.
너무 힘들다 지금.
물속에서 계속 다리를 첨벙첨벙 했더니.
바이바이. 마나가와 섬으로 스노클링 다녀와서 완전히 실신한 우리 유준군입니다. 아, 귀여워.